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나이는요?
육십오 세, 육십 년생,
사별했어요? 이혼했어요?
이혼했습니다.
이혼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십오 년 차입니다.
아이고, 오래되셨네.
네.
자녀는요? 자녀는 몇 명 있어요?
자녀는 아들 한 명 있는데, 붕, 저기, 혼, 잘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요?
네.
결혼을 했어요?
결혼해서 자녀, 손녀들이, 손녀가 열다섯 살, 손자가 열한 살.
아, 잘 살고 있네요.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나이가 먹어서 뭐 젊어서는 이 일 저 일 다 해봤지만 지금은 가사 도우미라고 이렇게 부잣집을 상대로 하는 가사 도우미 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떤 일을 했어요?
예전에는 장사도 했고,
아, 장사도 하고.
네,
어. 근데 저기 혼자 되신 지 이십오 년 됐는데 왜 사람 만날 생각을 안 하셨어요, 그동안에는?
여러 가지 일 많이 했죠. 네. 아니, 사람 몇 번 만나봤죠.
예.
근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은 저는 못 만났더라고요.
아, 좋은 분을 못 만나셨어요?
네, 제가 좋다는 기준은 뭐 술과 담배를 안 하고 성품, 네, 성품이 좀 온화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그런 사람 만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예. 술, 담배 안 하고. 예. 아, 성품이 온화하신 분.
네.
그런 분 들어 계신데 선생님 눈이 좀 높은 것 같는데.
눈 안 높아요. 절대 안 높아요.
예. 그러면 요런 기준 외에 또 다른 조건은 없어요?
다른 조건은 뭐, 뭐 연금 조금 나오면 좋죠.
보세요. 눈이 좀 높잖아. 연금, 연금 얼마 정도 받으면 되는데요?
연- 연금 한 백오십만 원 정도나 이렇게 그 정도 받는 게, 네.
어, 연금 좀 받고, 어, 그 술, 담배 안 하고 성품이 온화하고 연금 백오십만 원 받고 또 다른 조건도 있을 것 같는데.
뭐 시골집을 하나라도 뭐 갖고 계신다든가 뭐,
시골집 하나 정도 가지고 있고, 어, 또 다른 것도 다 얘기 한번 해보세요.
네.
나이는요? 나, 남자분 나이는?
나이는 너무 많은 사람은 싫어요.
아, 너무 많은 사람은 싫고 비슷해야 돼요, 선생님하고.
네.
육십오 세.
네.
좀 작은 사람은 어때요?
비슷했으면
연하는 어때요?
괜찮아요. 연하도 괜찮아요.
어, 또
몸이 좀 건강하고,
몸이 건강하고, 어,
네. 성품 좀 온화하고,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 지금 이렇게 종합해 보니까
네. 네.
그 표준이 저기 눈이 결코 이 낮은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선생님은 낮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거요? 저는 낮게 기준을 잡았다 생각했어요.
<laughs> 그래요.
네,
예. 이제 한 개 한 개 보면은 이 높은 표준이라 볼 수 없지만 이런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분을 찾으려 그러면은 또 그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사람을 못 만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인연이 안 된 것 같아요.
그 서울에서도 제가 하는 일이 서울은 그 일이 제법 보수가 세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조금 오래돼서 그런가, 음,
어. 그럼 경제적인 여건은 좀 괜찮으시겠네, 선생님.
저도 뭐, 뭐 장사하다 뭐하다 해가지고 벌어놓은 돈은 저도 다 거의 다 까먹고 지금은 뭐 아들하고 같이 살다가 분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예,
아들이 같이 평생 모시고 산다 하더니 아들 집에 가서 애들 키워주고 살아보니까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예, 예. 어, 그래서 분가를 했어요.
네, 그래서 아들 집에서 나온 지 오 년밖에 안 돼요.
어, 그 남자분은 저기 선생님, 아까 경제적인 그 여건은 말씀 안 하셨는데, 경제적인 여건은 좀 어떤 분을 찾고 시- 있어요?
그래도 적어도 뭐 요즘은 경비를 해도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을 받더라고요.
예, 예,
그 정도 선이면 괜찮아요. 저도 열심히 벌고 있으니까.
음, 예,
저도 아직 나이는 육십오 세지만 신체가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편에 있어요.
예.
헬스장 다니면서 헬스도 하고 그래서.
헬스도 하고, 어, 아마 저기 선생님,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말씀하셨지만, 홍동심 티비는 많은 분들이 보기 때문에 아마 선생님이 원하는 그런 남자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네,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좋죠.
선생, 선생님 그 헬스 하는 거 외에 다른 취미는 뭐 가지고 있는 거 있어요?
감사하죠. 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해요.
아, 여행.
근데 뭐 이렇게 돈을, 돈을 많이 들여서 다니는 거 별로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예.
저는 그 도보 여행 같은 거 좋아해요. 걸어 다니면서.
아, 걸어서 하는 거.
네, 걸어 다니면서, 어,
어. 뭐 최근에도 해보셨어요, 이런 거?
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멀리 하는 건 아니고 가까이에.
주로 멀 가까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하는 여행은 자주 하고, 뭐 이렇게 서울에서는 그 여행을 가면은 굿모닝 여행 뭐 이런 데 통해서 뭐 이렇게 경치 좋은 데 이렇게 하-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데는 뭐 사만 팔천 원, 오만 원 정도 회비 내면 좋은 곳에 가서 경치 보고 점심 먹고 뭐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 다니는 그런 모임은 그런 여행은 자주 다니죠.
어, 예, 예. 어. 아, 아, 그거는 경제적인 부담도 별로 없네요, 그죠?
별로 안 들어요. 한 달에 뭐 한 두 번만 다녀도 또 자기 만족도 되고
어, 예.
어차피 뭐 돈도 버니까 여행도 좀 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이게 일하는 데서 받는 스트레스를 이렇게 좀 풀어야 할 것도 있어야 되고 또 제가 교회에 좀 열심히 다녀요.
예. 아, 교회.
네, 일요일 날은 교회 다니고 있어요.
그럼 교회 다니는 남자를 만나셔야 되겠는데.
그러면 더 좋죠.
아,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남자분들은 교회에 푹 빠지는 남자는 그렇게 많이 주변에서 나도 못 만나봤어요.
어. 예. 아, 교회에 너무 빠지는 남자는.
네, 그냥
선생님은 교회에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열심은 다녀요.
어.
그래가지고 죽자 사자 막 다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돼요?
키는 백육십사에서 조금 이제 줄어들어서 백육십이, 몸무게는 육십일 킬로그램.
몸? 아, 육십일 킬로그램.
네,
아유, 선생님 저기 몸매가 아주 균형이 잡히고 운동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건강한 몸매신데요.
네, 건강한 몸이에요.
그렇다고 주위에서도 많이 얘기하죠.
운동해서. 네, 건강하다 그래요.
어, 건강하고 아름답고.
아름답지는 않아요. 그렇게 얼굴은 아주 이뻤으면 어떤 남자가 데리고 갔겠죠.
<laughs> 선생님 그건 아닌 것 같고 S라인 맞죠? S라인. 미스 코리아.
아이, 그 정도 급은 아니에요. 그냥 뚱뚱하지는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우리 홍동심티비 시청하시는 분들은 좀 통통하신 분들을 대부분 다 좋아하시거든요.
네.
어.
아직 빼짝 말랐지 않았어요. 육십일 킬로그램면 안 말랐어요.
안 말랐지, 그래, 당연히. 약간, 약간 통통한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네. 맞아요. 약간 통통해요.
쉽게 얘기해서 글래머 스타일.
아, 글래머까지는 안 가고, <laughs> 이게 팔다리가 길쭉길쭉 길어요.
<laughs> 아, 팔다리가. 그러니까 아주 여성스러운 그런 저기 체형이시네, 보니까.
네, 네.
어.
어디 가면 뚱뚱하다 소리는 안 들어요.
선생님 음식도 잘하실 것 같는데.
저 이런 직업 오래 해서 음식은 잘해요.
그러니까 목소리에서 벌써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김치도, 아, 그러세요?
예, 목소리도 또 친절하고 애교가 배어 있는 그런 목소리고 아마 직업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남한테 이렇게 배려를 잘하고.
글쎄, 그런 거는 조금 있어요.
아, 그러니까 목소리에서 그런 게 배어, 배어 있는 그런 목소리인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칭찬해 주셔서. 아니, 내가,
아니, 저는 뭐 저기 무조건 칭찬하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어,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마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 오늘 말씀하셨는데 선생님도 충분히 이런 조건의 남자, 예, 만날 자격도 있고 또 만날 어떤 능력이랄까, 예, 그런 어떤 표준을 갖추고 있는 그런 뭐 여성이라는 생각이 오늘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꼭 저기 이상으로 생각하는 그런 남자분 한번 찾아서 소개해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시면은 복 받으시죠.